연골 연화증을 치료하는 가정 요법. 연골 연화증은 달리기나 점프와 관련된 스포츠를 하는 사람들에게 흔한 부상이다. 이 글에서는 연골 연화증을 치료하는 가정 요법을 공유해 보려고 한다. 연골 연화증 또는 슬개대퇴동 통증후군은 부상, 근육 약화, 과부하 또는 외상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통증이다. 그리고 영문 이름인 runner's knee는 달리기와 점프를 많이 하는 운동선수들의 공통적인 문제라는 의미로 만들어지게 되었다. 연골 연화증의 가장 흔한 증상은 무릎 앞쪽의 가벼운 통증이다. 또한 달리기 하거나 계단을 오르내리거나 또는 장시간 앉아있을 때 증가한다. 무릎을 꿇거나 쪼그리고 앉을 때도 악화할 수 있다. 가벼운 문제일 수도 있지만 정확한 진단을 받으려면 의사나 물리치료사를 찾아가는 게 가장 좋다. 그런 다음 전문가는 재활 프로그램, 약물 치료 또는 수술이 필요한지 여부를 결정할 수 있다. 이제 일시적으로 연골 연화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가정요법을 살펴보도록 하자. 하지만 이는 첫 번째 옵션이 아니므로 증상이 가벼운 경우에만 사용해야 한다. 그렇다면 아래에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자. 연골 연화증을 치료하는 가정 요법.